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또 에스엔에스 글을 통해 가지고 확실한 부동산 집값 잡겠다라는 그런 워딩을 던졌습니다. 일단 다주택자들이 이 좋은 양도세 감면기에 버리고 버텨서 성공한다. 이게 이제 이전에 있었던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였죠. 아무리 정부가 규제를 내놓고 전방위적으로 압박을 해도 결국 이거 그냥 들어놓으면 그냥 바람은 지나간다 라는 식으로 버텨왔기 때문에, 그리고 그게 먹혔습니다. 실질적으로 규제를 때려도 버티는 힘이 더 강해가지고 오히려 더 집값이 올라치는 그런 어떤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죠. 근데 결국 이건 망국적 부동산 투기를 잡으려는 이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를 의미합니다. 결국 이렇게 다주택자들 의도대로 규제가 약발을 못 받고 결국에 가서는 시장의 집값이 더 올라친다는 얘기는 지금껏 뭐 동분서주했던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완전히 무릎을 꿇게 되는 거다. 그러니까 용납할 수 없다라는 아주 강력한 워딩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부동산에서만 잃어버린 이 삼십 년을 향해서 역주행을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금융시장을 한번 봐라. 좀 저평가됐던 주식시장 정상화되고 있고, 이로 말미암아 지금 한국 금융시장이 전 세계적인 어떤 허브적 역할을 또 하게 되는 굉장한 어떤 도약대 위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뭐 나스닥 매일매일 뭐 날아가고 있죠. 그리고 유럽 주식 별로 안 좋습니다. 지금 그래도 아시아 시장 쪽에서는 한국과 일본 주식이 굉장히 지금 뭐 가파르게 성장세를 거듭하고 있고, 니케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코스피에 비하면 절반밖에 못 따라오죠. 이렇게 저평가 돼 있던 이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됐기 때문에 결국 이제 반대편에 있는 이 부동산 시장, 결국 자산가치 시장 자체가 굉장히 거품이 가득 끼어 있고, 오히려 이제 미래적인 의미에서 생산적 이 자산 가치, 그러니까 이 돈의 흐름 자체가 뭔가 금융 쪽으로 계속 흘러 들어가고 기업이 일할 수 있도록 이 다리를 놔줘야, 놔줘야 되는데, 이거 자체가 이제 부동산은 안 되지 않습니까, 기본적으로. 그래서 잃어버린 삼십 년을 폭주하는 부동산 이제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 나라가 어찌 될 거 뻔히 알고 있다. 왜냐하면 금융시장 아무리 성장해도요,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기저에 이 가치 체계가 든든하지 못한 상태, 공갈빵 같은 가치를 계속적으로 기대 심리에 기반한 호가세만 높이게 된다면 한꺼번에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무너져 내려버리게 되면 경제 생태계 이제 완전히 무너지게 되죠. 그래서 대통령이 묻는 마지막 물음은 지금 시장이 정상인가요? 지금 정부가 부당한가요? 요걸 생각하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이 확실히 비정상적인 어떤 이 자산 가치 위에 모래성 같은 어떤 가치 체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 빨리 해결하지 못하면 상당한 위기로 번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대통령이 언급한 이 코스피 시장의 저평가, 이 문제는 결국 이천이십오 년 칠십오 점 육 퍼센트 정도 오르는 기염을 토하면서 이제 valuation의 어떤 확실한 모멘텀이 왔다라고 지금 평가를 받고 있고, 한국 경제 성장률도 뭐 관세 압력 때문에 굉장히 지금 뭐 힘을 못 쓰고 있지만 금융시장 쪽으로 흘러들어오는 유동성의 힘에 의해서 결국에 가서는 이 기업의 어떤 성장률도 올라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평가라고 얘기하면 이제 삼성전자, 작년만, 상, 작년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만 하더라도 거의 뭐 사만 전자 얘기까지 나왔을 정도로 처참했습니다. 삼성전자가 그냥 초일류 기업 아닙니까? 뭐 엔비디아와 겨루고 또 샌디스크와 겨루고 마이크론과 겨뤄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기업인데도 사만 원대 <laughs> 그런 이 주가 가치를 갖고 있었으니까 지금 얼마입니까? 오늘 십팔만 원 찍었습니다. 예. 어제 나스닥이 이 퍼센트 개폭락을 했는데도 올라섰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코스피 시장이 이제 이 나스닥 시장과는 디커플링 되는, 뭔가 이 그쪽 분위기하고 다른 쪽으로 이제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샌디스크는 지금 육백삼십 달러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구백십만, 구십일만 원이에요. 구십일만 원. 샌디스크가 훨씬 삼성 이 기업보다 이 규모 면에서 또 뭐 가치 면에서 훨씬 떨어지죠. 뭐 낸드 플래시 하나로 지금 버티고 있는데 삼성은 지금 꼴랑 해봤자 십팔만 원밖에 안 돼. 그만큼 아직까지도 갈 길이 멀다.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까지 갈 수 있는 충분한 에이치비엠 이번에 포를 이제 전격적으로 엔비디아에 이제 공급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전 세계 최초로 가장 속도가 빠른 어떤 이 메모리 부분에 있어서의 획기적인 어떤 발전을 또 이뤄냈기 때문에 엄청난 지금 성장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가 어제 나스닥이 이 퍼센트 떨어지면 작년 같았으면 코스피는 거의 마이너스 사에서 오 퍼센트 떨어졌을 겁니다. 근데 아랑곳하지 않고 딱 버티지 않습니까? 외국인이 좀 빠져도 개인이 받아주고, 예. 이런 어떤 장세가 계속해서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서학개미라는 말은 유턴하는 많은 사람들의 움직임에 의해서 사라질 가능성이 높다. 지금 미국이 심각하죠. 뉴욕 증시가 이거 기껏 하면 그냥 뭐 이 투매 현상이 계속적으로 일어나요. 왜냐하면 이 공포감, 상당히 시장 전체를 지금 뭐 침식하는 뭔가 정체를 알 수 없는 건데, 공포라고 공포심리라는 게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이 양반이 그냥 머리를 감싸고 그냥 괴로워할 정도로 다우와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은 뭐 일 점 삼사, 이 점 영, 일 점 오칠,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이 점 오 떨어졌는데도 오늘 삼성 버티는 거 보십시오. 그러니까 뭔가 지금 한국 금융시장은 새로운 기저의 모멘텀, 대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다. 결국 미국의 이 나락장이 와도 굳건하게 버틸 수 있는 경쟁력이 자리 잡고 있고, 아마도 다우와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에서 실망감을 느낀 자본들이 한국 시장으로 몰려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역시 대통령이 얘기한 저평가 주식시장의 이 정상화는 엄청난 지금 성과를 거두고 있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죠. 근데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되는 잃어버린 삼십 년을 향해서 폭주하는 이 부동산, 방치하면 그냥 골로 갈 수밖에 없다. 지금 미국은 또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게 디폴트를 걱정해야 될 만큼 지금 상호관세를 토해내야 되는 그런 또 위기에 서, 서 있어요. 대법원에서 판결이 어떻게 나느냐에 따라서 그동안 각국 교역국에서 걷어들인 관세를 그대로 토해내야 되는 그런 어떤 상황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미, 미국 디폴트 지금 사경 팔천조 아닙니까? 미국 부채가. 이 미국 부채를 갚기 위해서 이제 관세를 걷어들인 거고, 지금 국채도 계속해서 이제 무리하게 찍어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연방정부가 채무를 제때 이행하지 못하는 이 디폴트 언급도 불과 이 년 전에 나왔었어요. 이천이십삼 년에. 미국 디폴트 하면 이게 등식이 성립되지 않는 것 같은데 워낙에 부채가 천문학적이다 보니까 아니 뭐 갚을 돈 없으면 달러 찍어내지, 이런 어떤 아주 안일한 생각이 있었죠. 그런데 재닛 옐런이 최초로 미국 디폴트에 대해서 경고를 했었습니다. 이거 지금 상호관세 토해내는 거하고 결국에 가서는 트럼프가 대법 패소하게 되면 환급금이 이조 달러 넘게 될 거라고 트럼프가 지금 뭐 에스엔에스 글을 통해서 올리지 않았습니까? 이조 달러면 이천팔백팔십육조입니다. 삼천조에 이릅니다. 야, 이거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이거, 이게 빵꾸가 나버리면 거의 그냥 관세 때문에 어느 정도 부채를 감당하고 있었던 미국 입장에서는 휘청거릴 수밖에 없는 거고, 그죠? 이런 어떤 상황이 공포심리로 쫙 기저에 흘러가고 있으면서 지금 뉴욕 증권거래소의 이 에이아이 위기론, 거품론 뿐만 아니라 이게 지금 공포에 휩싸이는 금융, 물류, 부동산, 전통적인 산업 생태계까지 위협할 것이라는 좀 막연한 공포감인데, 이 공포감이 실질적인 어떤 주가 지수에 영향을 미치고 있으니까 막 투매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지금 금, 은 주요 자산도 동반 하락하고 있고요. 금 선물 종가 이 점 구 퍼센트 내렸고 은 가격은 팔 점 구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금이 일 점 육 퍼센트, 은이 조금 올랐는데 은이 국제 은시세가 이렇게 팔 점 구 퍼센트 내렸기 때문에 이거 조만간 또 깨질 가능성도 높고요. 지금 비트코인도 지금 일억 밑으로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모든 자산 가치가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미국 주식시장이 가장 센터가 돼줘야 되는데 이게 이제 완전히 깨져버렸습니다. 결국 여기서 질질질질 새는 현금 유동성 어디로 이동하겠습니까? 가장 유망한 금융시장 쪽으로 이동하겠죠. 코스피, 코스닥 시장 쪽으로 이동할 가능성 굉장히 높다. 옛날 이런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픽픽거렸죠. <laughs> 웃기고 앉았네. 근데 이제는 그렇게 픽픽 비웃었던 사람들도 어, 이거 장난 아닌데? 라는 생각으로 지금 변해가고 있어요. 그만큼 한국 금융시장이 세계 금융시장을 좀 잠식해 들어갈 수 있는 허브 역할 감당할 가능성 충분히 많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 주식시장에서 수익이 제대로 안 나옵니다. 뭐 매일매일 폭락을 하고 있으니까. 결국 어디로 가겠습니까? 아시아 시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러다 보니까 지금 정은보 거래소 이사장 역시도 코스피가 육천 돌파 가능. 거래소 이사장이 이런 말 잘 안 던집니다. 왜냐면 또 책임져야 될 말이기 때문에. 아니 육천 간다면서 오히려 꼬라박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온갖 비난의 화살들이 다 오죠. 이 근저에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지금 오천이백, 오천삼백 뭐 왔다 갔다 하니까 육천 뭐 뚫는 거는 시간 문제고, 지금 유동성의 흐름 자체가 심각합니다. 지금 예. 미국에서 유턴해서 지금 한국으로 들어오고 있는 눈이 뻔히 보이고 있으니까 코리아 프리미엄 역량 집중하겠다 이런 이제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자, 반대적으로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에스엔에스에서 말한 것처럼 이런 어떤 굉장히 긍정적이고 전망이 밝은 금융시장 반대편에서 지금 잃어버린 삼십 년을 향해서 폭주하는 이 부동산, 삼십 년 동안 얼마나 부동산 시장이 가치 체계가 왜곡이 돼 있었습니까? 집값 띄우죠. 서로 간에 담합하죠. 그들만의 리그 안에서 계속적으로 강남 집값은 비강남과는 전혀 뭐 레벨이 다른, 차원이 다른 어떤 궤적 쪽으로 이제 이동을 했었고, 했었고, 강남구 지금 보십시오. 백이십팔억. 이게 지금 집값입니까? 팔십구억, 칠십삼억, 칠십억. 국민들에게 이거는 절망감만 안겨주는 그들만의 집값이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기저에 정말 단단하게 뭔가 이 아파트 가치를 들어 올릴 만한 호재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그리고 자본 모두가 다 영끌해 가지고 빚을 물고 들어온 가계부채로 세워진 그런 아파트들이라는 얘기예요. 물론 뭐 현금 부자들이 사놓은 또 아파트가 있겠지만 대부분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강남구 청담 린든그로브 오억 칠천 떨어지지 않습니까? 삼십삼억에서 이십칠억. 확실하게 강남 쪽에서 이런 하향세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굉장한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 거고, 서초구 보십시오. 래미안 퍼스티지 구십육억, 칠십삼억, 육십사억. 그러니까 강남 서초 아파트들이 이런 식으로 망국적 삼십 년 잃어버린 삼십 년 부동산 정상화되기 위한 모든 기회들을 다 발로 걷어차버린, 그리고 그들만의 어떤 이 투기를 통해 가지고 이익을 꿰찼던 이런 모든 가치들은 좀 정리가 돼야 된다. 오늘 디에이치방배 충격적인 하락 소식 들려왔죠. 이월 십일일 거래 최고가 대비 칠억 떨어졌어요. 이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서서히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이동을 해야 되는, 이런 거는 폭락을 해도 됩니다. 충분히 뭐 노원구의 육억 아파트가 뭐 일억으로 폭락하면 이게 문제가 되겠지만, 백이십억하고 그리고 팔십억, 구십억, 백억 가까이 하는 아파트가 십억, 이십억, 삼십억, 뭐 오십억 빠져도 하등의 문제가 안 되죠. 성동구 역시도 지금 트리마제가 육십일억 하고 있는데 이 비강남권 아닙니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값이 이래요. 송파구 리센츠가 최근에 육억 떨어지지 않습니까? 송파구도 확실한 이제 조정 양상이 오고 있고, 지금 거래량을 실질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주식은 거래량 플러스 거래 금액 따라서 이 주식 종목이 앞으로 치고 나갈 것인지 아니면 주저앉을 것인지 결정이 되거든요. 아파트 시장도 똑같습니다. 거래량 보십시오. 서울 아파트 거래량 칠백육십오 건. 그만큼 사줄 사람이 없다. 이유는 집값이 너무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사줄 사람 없고 요 밑에서 사줄 사람 많아요. 가격은 당연히 딸려 내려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서울 매물량 오늘 획기적인 변화가 제가 일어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월 구일부터 이월 십삼일 개적 한번 보십시오. 오만 구천, 육만, 육만 천, 육만 이천, 오늘 육만 삼천 찍었습니다. 자, 요거 칠만 되는 거 그냥 시간 문제입니다. 금방금방 매물이 눈덩이 불어나듯 늘어날 가능성도 높겠다. 왜냐면 지금 대통령이 발벗고 나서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집값 잡겠다고 워딩을 매일매일 열흘 동안 아홉 번 부동산 경고를 하고 있어요. 역대 정권 대통령 중에 이렇게 확실하게 내가 집값 정상화라는 어떤 이 현실화된 목표가 나올 때까지 뭐 밀어붙이겠다고 하는 대통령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의지가 굉장히 강하다. 특별히 이 금융시장의 확실한 어떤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오천 피 찍지 않았습니까? 부동산 시장도 정상거래가로 회귀하게 된다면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스페이스X 로켓처럼 궤도를 벗어날 정도의 엄청난 성장 가도를 달릴 수 있다는 걸 직관적으로 지금 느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오천 피보다 쉽다는 얘기는 부동산 정상화가 그만큼 삼십 년 동안 예, 쌓여 있었던 그 모든 부작용들을 좀 일수하고 뭔가 새롭게 집값 자체가 좀 가격표로 바뀌게 된다면 상당한 어떤 개혁 이 드라이브가 걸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자, 지금 임대사업자 부분이 굉장히 지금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는데, 임대사업자가 아파트가 십오 퍼센트가 강남 삼 구에 다 매몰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몇몇 소수 사람들이 강남 노른자 아파트를 다 차지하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이거 가지고 이제 주포 역할을 한 거죠. 결국 가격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계속 반복을 하면서 결국에 가서 올려버렸으니까. 자, 이것부터 이제 정리가 돼야 된다. 그죠? 강남 삼 구에만 사천 호를 웃돕니다. 요 매물들이 착실하게 잘 가격 단가 좀 낮추면서 나오게 되면 뭐 상당한 공급이 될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마지막인 이 시그널을 보내고 있죠. 아직도 판단이 안 서느냐. 망설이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빨리빨리 서둘러서 매물 정리하고 어느 적정가에 좀 팔아라. 그리고 좀 매물들이 좀 선순환돼서 시장이 좀 정상적으로 돌아가야 되지 않겠느냐. 지금 이 정도의 이 물려, 이 걸려있는 시가로는 수요가 절대로 접근 못합니다. 내려야 된다는 얘기죠. 잃어버리면 삼십 년, 이 삼십 년 역주행을 이제 계속 방치할 수 없다라는 확실한 의지 표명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 삼십 년 만에 모든 부동산 비정상적인 지표가 이제 정상화될 수 있는 굉장한 모멘텀이 오고요. 삼십 년간의 투기적 지표, 기대 심리, 호가세, 이제 폐지 수순으로 가는 겁니다. 삼십 년간의 이 모든 잘못된 것들 폐지. 그리고 집값 정상화가 결국 금융시장 성공의 마지막 방점이 된다는 걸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결국 부동산 자체가 이 확실한 개혁적 성과를 거두지 못하면 금융시장 절반의 성공밖에 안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 무주택자에게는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게 되고요. 정상적 거래가로 활발하게 거래되는 부동산 시장 오게 되면 내수시장도 자연스럽게 살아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주택자들 매물 내, 아니 가격을 안 내는데 매물 내놔봤자 소용없다니까요. 살 사람 없습니다. 예. 대장주도 지금 아니, 매물 내놓으면 뭐냐고. 그 매물 내놓는 만큼 가격을 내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 공급과 가격을 동시에 잡는 아주 기가 막힌 카드가 나온 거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압구정 현대 호가가 지금 삼십육억 뚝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 뭐 백이십억 하던 게 <laughs> 구십억으로 떨어지면 별 의미가 없지. 그죠? 한참 더 가격을 현실화 시켜야 된다. 자, 강남구 매물 현황 볼까요? 팔천오백 건에서 어제 비해서 오늘 팔천칠백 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죠. 이거 폭주하게 될 겁니다. 자, 서초구 칠천이백 건에서 칠천삼백 건, 드라마틱하죠. 송파구 사천사백 건에서 사천오백 건. 이렇게 매물이 튀어나와야 된다. 근데 매물이 초창기에 튀어나올 때는 가격, 그러니까 본전 생각나기 때문에 가격 단가를 잘 낮추지 않으려고 끝까지 버틸 겁니다. 근데 이제 오월 구일 시점이 다가오게 된다면 이제 투매 현상, 가격을 뭐 드라마틱하게 계속해서 눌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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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꽂히는 어떤 양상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노원구 비강남권임에도 불구하고 사천칠백 건에서 사천구백 건. 제가 늘 말씀드렸죠. 강남 쪽은 시세 차익이 커가지고 빨리 해결을 해야 되고, 비강남권은 비교적 시세 차익이 적어서 좀 늦게 해결을 해야 되는데, 요 노원구 매물 같은 경우는 일주택, 비거주 일 주택자, 그러니까 주로 이제 갭 투자하신 분들 많아요. 노원구에. 요런 물량이 지금 쏟아져 나오는 겁니다. 결국 이제 일 주택자도 보유세 부분이 좀 부담이 되거든. 그리고 도봉구는 이천사백 건에서 이천오백 건. 노도강도 똑같이 강남구와 마찬가지로 천육십팔 건에서 천백육 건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매물은 폭증하고 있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건 결국에 가서는 아파트 시장의 가격대가 확실한 가격 분수령에 접어든 것을 고스란히 지금 보여주고 있고, 연일 계속되는 부동산 개혁 의지, 이 워딩 자체는 더욱더 매물을 출회하는 어떤 속도를 높이고, 단순히 매물만 내놓는 것이 아니라 그걸 빨리 소화를 시켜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수요자들이 끄덕끄덕 좀 수긍할 만한 어떤 가격대로 가격 태그를 바꿀 수 있는 그런 단기적인 어떤 변화 요소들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연일 대통령의 이 강력한 메시지, 결국에 가서는 이제 이 완성된, 완성된 형태로 가는 지금 금융시장과 더불어서 부동산 시장의 확실한 어떤 집값 정상화, 삼십 년간 정말 뭐 잘못된 어떤 이 왜곡된 이 시장의 모든 부정적인 부분들을 일소하고 폐지하고 그렇게 간다면 무주택자들에게 있어서는 내 집 마련이 요원한 일이 아니라 정말 손에 닿을 수 있는 현실적인 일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결국에서는 삼십 년 만에 폐지, 무주택자들 정말 뭐 난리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가장 좋은 골든타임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여러분 눈앞에서 분명히 펼쳐지게 될 겁니다. 잘 기다리시면서 준비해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